여러분 반갑습니다. 조성민입니다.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키링을 판매해서 그 시드머니로 책을 작업할 거고 나누면서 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, 사실은 이제 저희 시대 사람들이 살면서 이렇게 책 읽기가 쉽지 않다, 바쁘고 요즘 여력들이 안 돼서 출퇴근하면서 뭐 말씀을 듣거나 묵상하는 경우들이 좀 종종 있으신 것 같아서 그러면 어떻게 공유할 수 있을까 해서 오디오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저희가 녹음을 해서 저희 채널에 올려놓으려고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. 전에 호주에 있으면서 알게 된 민주자매 연락을 하다가 목소리를 녹음하고 싶다 지나가는 말로 말씀하셔서 그러면 저희 글을 녹음해 주시면 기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어떻게 얘기가 돼서, 그리고 오늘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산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영상통화를 한번 그냥 겸사겸사 잘 얘기해보고 그 과정을 오늘 한번 잘 담을 테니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있죠? 저희 키링 나왔잖아요.
예쁘다.
장난 없죠?
뭐가 제일 예뻐요?
노란색 아니면 주황색? 다 이뻐. 근데 퀄리티가 좋아서 다 팔려야 문제지. 본론 얘기해야지. 통화한 이유를 이게나 이런 게 너무 어색해. <laughs> 키링 파는 거 목표가 이거 팔아서 시드 머니 만들어서 책 만드는 게 저희 목표고, 저희 호텔 컨셉이어가지고 하드커버로 할 거거든요. 책 만들 거고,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목소리로 녹음하고 싶다 보니까 남자애들은 책 거의 못 읽더라고요. 이동하면서 많이 들으려고 하더라고. 설교도 그렇고 뭐 말씀을 나눠도 이동하면서 많이 지하철이나 어디서 이렇게 듣는 경우들이 많아서, 그러면 구매하시고 들으시면 더 좋고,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음성으로도 남겨놓으면 재밌지 않을까, 민주자매랑도 좀 재밌게 콜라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, 부탁 겸 또 이렇게 한번 또 해보는 거죠. 그쵸? 녹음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과정도 조금 담아주시면 함께 편집해서 민주도 올리고 나도 올리고.
아, 녹음하는 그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서
예. 그 과정도 조금 에피소드를 하나 더 넣으면 너무 좋지 않을까? 그런 것도 잘하잖아, 이렇게 막 이런 거.
과정이 너무 너무 허접한데? <laughs>
어? 아니 이런 것도 다 과정이지. 카메라 엄청 켜놨어요. 어떻게든 찍어보려고. 소설.
언제까지 이거 다 해야 돼요?
급한 건 아니고 사실 이제 여기서 나는 던진 거고 이제 파일 넘어가면 받아서 그냥 혼자 작업을 <laughs> 이렇게 해서 파일도 넘겨주고 하는 거니까 괜찮지 않습니까?
네. 아, 그러면 이거를 다 30페이지까지 전부 다 녹음해서 보내요? 아니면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미리미리 보내요?
통으로 챕터별로 하면 좋겠지 뭐.
녹음하면 되는 거죠?
녹음 파일하고 뭐 과정도 핸드폰으로 받쳐놓고 그냥 그 과정도 좀 담아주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. 무조건 찍으세요. 저희 요즘 모토는 무조건 찍겠다. 유튜버로 좀 약간 거듭나고 있는 과정인 거지. 우리 이야기가 공유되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콜라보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기는 스토리가 생긴 게 너무 좋아요. 아무튼 저희 작업해도 뭐 8월쯤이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파일 받아서 8월 초 지나면 그때부터 저희가 작업하지 않을까. 어차피 7월에 바쁘잖아요.
7월 지나고 해요.
네.
먼저 일단 책 그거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.
네네네, 보내주세요. 근데 뭐 원하시는 느낌 같은 거 있어요?
그냥 잘 읽어주면 되죠. 저희 처음 시도해보는 건데 먼저 우당탕탕 찍어보고 되는 대로 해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부담 없어요. 그냥 어차피 저희는 과정이 늘 중요하니까 이것저것 해보고 담아보고 뭐 또 이런 것도 다 우당탕탕 그냥 해보는 거지 뭐. 재밌게 작업하면 그 다음 일로 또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?